이걸 하루 검사 컨디션과 환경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
아, 건강검진을 하는데 그 전날 잠을 잘 못 잤다거나 뭐 과식을 했다던가 이러면 이제 혈압이라든가 뭐 중성지방, 혈당 같은 것들은 평소와 다르게 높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건강검진 하기 전에 조금 그렇게 무리하지 않거나 그 다음에 뭐 과식 같은 걸 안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.
검사에서 그럼 정상이라고 한다면 다음 해에 건강검진을 받으면 되는 건가요?
그 소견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제 건강검진의 주기라고 하죠. 그래서 보통은 이제 권고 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뭐 비정상이라든가 뭐 진료 요함이 아니고 정상이라고 나왔다고 하면 그 권고 주기에 따라서 검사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아, 내가 증상이 있다, 내가 불편하다.